주바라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열다섯 번째 주바라기 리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벌써 대림제 삼 주일이에요. 그죠?
네.
대림제 삼 주일이면서 자선주일인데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일 대림제 삼 주일 자선주일 주일학교 주보 삼십일 호 보겠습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이 되는 문장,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네, 세례자 요한에 대한 이야기죠.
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례자 요한이 와서 그분의 길을 이렇게 마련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복음 보시면은 여기 세례자 요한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잠시만, 그래 한번 다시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어우, 저렇게 세례받으면 아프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되게 그림이 되게 현대화입니다. 그 당시에 이, 이 길을 곧게 내기 때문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거를?
네.
불도저라고 하나? 하여튼 최신식 중장비와 <laughs> 어, 뭐 대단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저런 게 있었나요? 저 시기에? 저 물은 약간 그 소바, 소화전 호스 같은.
<laughs> 그 전직 소방수 출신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이천 년 전 <laughs> 중장비와 소화기 호스가 있는 놀라운 그런 그림입니다.
네. 음.
네, 재미나게 표현 잘해주신 것 같고요.
네.
화답성가 영성체도 같이 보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복음 퀴즈 한번 종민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일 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보내셨나요? 일 번 안드레아, 이 번 베드로, 삼 번 유다, 사 번 요한이었습니다.
네, 뭐 저희 좀 전에 여러 번 얘기했죠?
음. 그쵸.
정답은요?
정답은 요한, 사 번 요한이죠.
네, 여기서 한 가지 참, 참고할 것은 이제 복음에 나오는 요한이 크게 두 명이 있잖아요.
그쵸. 네.
세례자 요한, 사도 요한 이렇게 있는데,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길을 마련하신 분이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이죠.
그리고 사도 요한, 네. 음, 음. 네.
친구들 참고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꿀팁입니다.
이 번입니다. 요한이 세상에 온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 번 빛을 증언하러, 이 번 빛이라서, 삼 번 성령으로 세례를 주려고, 사 번 그리스도라서였습니다.
<laughs> 네, 나머지 세 개는 다 예수님을 말하는 거고 하나가 이제 세례자 요한의 역할이.
그쵸.
정답은요?
정답은 일 번 빛을 증언하기 위해 세상에 왔죠.
네, 네, 좋습니다.
삼 번입니다. 유다인, 유, 요다.
<laughs> I'm your father.
<laughs> 삼 번입니다.
<laughs>
유다인들은 요한에게 무엇을 물어보았나요? 일 번 당신 직업이 무엇이오? 이 번 당신은 누구요? 삼 번 당신은 왜 왔소? 사 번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였습니다.
예, 뭐 다들 물어볼 수도 있, 있는 질문일 것 같긴 한데 복음의 정답이 나와 있죠. 정답은요?
이 번인가요?
네.
네, 정답은 이 번 당신은 누구요?
네.
였습니다.
네, 당신은 누구요?
사 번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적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나는 무엇 예언자가 말한 대로 일 번 엘리야, 이 번 이사야, 삼 번 예레미야, 사 번 호세아였습니다.
네. 여담이지만 이 당시에 끝에가 다 이렇게 야나 아로 끝나는 게 유행이었나 봐요.
네네. 야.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네, 정답은요?
찍어볼게요.
<laughs>
정답은 일 번 엘리야.
오답입니다. 하시는 거지?
정답은 이 번 이사야였습니다.
네. 네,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오 번입니다. 요한은 무엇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나요? 일 번 성령, 이 번 포도주, 삼 번 물, 사 번 은총이었습니다.
아까 그 네컷 그림에서 나왔잖아요. 그 소방 호스로 <laughs> 나와가지고 물을 쐈잖아요, 저 그냥.
그쵸, 네. 네네. 소화전. 네.
정답은요?
삼 번 물이었습니다.
네, 물로 세례를 주었죠.
육 번입니다. 요한이 세례를 주던 곳은 어디였나요? 일 번 요르단강, 이 번 갈릴레아 호수, 삼 번 예루살렘, 사 번 나자렛이었습니다.
네. 정답은 어디죠?
정답은 일 번 요르단강이었죠. 네.
네, 요르단강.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르단강이 생각보다 넓지 않아요.
음.
진짜로 여기 청주의 무심천이랑 비슷해요, 폭은.
요르단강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면 청주 무심천으로 오는 것도
<laughs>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면서 서 계신 분이 바로 예.
네, 세례자 기린입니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여섯 문제 벌써 풀어봤는데요.
네.
지난, 지지난주 응모 당첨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십일월 이십구일 응모 당첨자 친구들입니다. 구룡본당 박새론 세실리아, 봉명동 본당 공명신 라파엘, 사창동 본당 박지영 세실리아, 연수동 본당 김다현 요한나 네 명의 친구 당첨되었습니다.
네, 친구들 축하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제치아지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일 번 볼게요. 가로 일 번은 오늘은 대림제 삼 주일이자 땡땡땡땡이에요 라는 네 글자 단어였습니다.
네, 아까 앞부분에 살짝 지나가면서 말씀드렸는데요.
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런 것을 베푸는 그런 정답은 자선주일입니다.
네.
자선주일, 자선을 베풀어라.
네.
네.
일 번 세로 볼게요. 사막지대에 분포하고 잎은 비늘 모양의 가시예요 라는 뜻의 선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 단어였습니다.
네. 뭘 또 어렵지 않죠?
네.
가시가 이렇게 뾰-, 뾰족뾰족 돋아나 있는 정답은 선인장입니다.
네. 이 번 가로 보겠습니다. 몸 치장을 하는데 쓰는 물건이에요. 귀걸이, 목걸이, 반지 등을 뜻하는 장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 단어입니다.
네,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정답은요, 장신구입니다.
네.
장신구였고요. 이 번 세로입니다. 상품의 가격을 일정한 기간 뒤에 지급할 수 있게 하는 결제 방법입니다. 신으로 시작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
네.
음.
이게 아직 청소년 친구들은 아직 가질 수가 없지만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가지고 있는 그런 카드, 그런 어떤 카드입니다.
그쵸. 음. 네.
정답은요, 신용카드입니다. 네, 참고로 저는 없어요.
네.
종이쌤 있나요?
저, 저는 쓰지 않습니다. 저도. 네.
오.
신용카드, 아.
<laughs> 삐.
<laughs> 자, 삼 번 가로입니다. 무언가를 깨달았을 때 외치는 소리예요. 마지막 글자가 카인 세 글자 단어입니다.
네. 고대 그 그리스의 철학자 아르키메데스가, 사실 좀 전에 찾아봤어요, 인터넷. <laughs> 아르키메데스가 어떤 사실을 발견하면서 놀라움을 표현한 그런 용어죠. 정답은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네, 정답입니다.
네. 삼 번 세로예요. 삼 번 세로는 잠을 자다가 무엇에 이끌린 듯 일어나서 돌아다니는 증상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 글자가 유로 이루어진 세 글자 단어입니다.
네, 한 번쯤 들어봤을 그런 병인데요.
음, 네, 병이죠.
정답은 몽유병입니다.
네. 사 번 가로입니다. 사 번 가로는요, 기분 전환을 위해서 자동차 따위를 타고 나들이 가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드로 시작하는 네 글자 단어.
네. 뭐 저도 가끔 이렇게 기분 전환할 때 차를 끌고 교회로 나가긴 하는, 교회가 아니라 교외로 나가긴 하는데요.
네. 음, 음.
드로 시작하는 네 글자 정답은요, 드라이브입니다.
네.
드라이브.
드라이브. 오 번 세로입니다. 오 번 세로는 학교 앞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가래떡을 토막내서 고기와 야채, 양념을 섞어 볶은 음식입니다. 마지막 글자가 이인 세 글자 단어인데요.
네. 참 어릴 때도 그렇고 요즘도 그렇고 참 맛있는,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그런 간식이죠.
그쵸. 음, 네.
정답은 떡볶이입니다.
네. 그 학교 앞에서 먹는 떡볶이랑 어, 집에서 어머니께서 해주신 떡볶이랑 맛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아, 좀 달라요.
<laughs> 좀 달라요, 약간.
어머니 맛은 건강한 맛이고 <laughs> 학교 앞에 맛은 그
<laughs> 그쵸, 예. 어, 이어서 가로 오 번입니다. 가로 오 번은요, 어, 가래떡을 어슷하게, 어슷하고 얇게 썰어서 맑은, 맑은 장국에 넣어 끓인 음식이에요. 어, 이것을 먹으면 한 살을 더 먹는다고 하는, 네, 떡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
음. 네. 좀 있으면 먹겠네요. 새해가, 새해가 밝으면.
안 먹으려고요. 올해는 안 먹겠습니다.
<laughs> 네, 나이를 안 먹겠다고 다짐했는데 정답은 떡국입니다.
네.
떡국.
그쵸.
네, 떡국 맛있죠.
떡국. 네. 어, 사 번 세로입니다. 마지막 사 번 세로는 우리나라의 국호라는 뜻의 마지막 글자 국인 네 글자 단어죠. 네, 우리나라의 국호.
네, 이것은 뭐 사실은 박자와 함께 가야 됩니다.
대한민국. <laughs> 네, 대한민국이죠.
네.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로 재치와 제 열 문제 함께 풀어봤고요. <clears throat> 지지난주 십일월 이십구일 응모 당첨자 친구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서청주 본당 이세민 라파엘 친구, 성화동 본당 백서율 율리아노 친구, 음성 본당 김지민 마리스텔라 친구, 중앙탑, 중앙탑 본당 김연우 친구, 네 명의 친구 당첨되었습니다.
네, 친구들 축하합니다. 네, 다음 콘텐츠 최양업 신부님 본받는 청소년인데요. 지난 이 주 동안이 그 어떤 인트로였다면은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기도 어떤 내용이 있고요. 질문과 응답이 있고 밑에 보시면 본받음이라는 게 기도가 내용이 있고요. 그 밑에 삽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주 이런 식으로 구성할 건데요. 그래서 청소년 친구들이 그림을 보면서 또 최양업 신부님에 대한 글을 보면서 또 질의응답을 한번 해보고 질의응답에 대한 내용을 또 보고 그다음에 본받기 위한 기도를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최양업 신부님이 청소년 시절에 이제 신부님이 되기 위해서 마카오 유학길을 떠나기 전에 전날 밤에 가족들과 잠을 자다가 마음이 심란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깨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음.
진짜 여기 보면 최양업 신부님 십오 세 때 육 개월을 겨울길을 걸어서 충청도에서 저 홍콩 마카오까지 가십니다. 정말로 십오 세면 지금 몇, 몇 학년이지?
중학교 이 학년이죠.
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시대가 바뀌었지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최양업 신부님처럼 그런 고생은 아니더라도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때로는 어려움이나 슬픔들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어려움을 슬픔 받아들이고 이겨낼 수 있기 위해서는 기도의 힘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최양업 신부님을 본받는 한 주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컨텐츠죠. 주바라기는 사연을 싣고 종민 선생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어, 이번에는요, 그, 지난번에 보은성당 주일학교 선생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어, 저희가 추첨을 해서 직접 보은성당 주일학교를 방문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부님과 함께 우리 주튜브 청소년 봉사들과 함께, 어, 보은성당 주일학교 방문해서, 어, 선생님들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미사도 봉헌하고 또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어, 저희 마음을 담은 자그마한 선물을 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
네, 아, 보은성당 주일학교 때 인상 깊었던 게 이제 이때는 이제 그 아직 코로나 단계가 좀 네, 그래서 가능했던 거기도 한데 밴드부가 되게 잘 정착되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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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상되기 전 단계였죠. 네. 네네.
그래서 그런 신나는 성가와 함께 하니까 분위기도 되게 좋았고 되게 가족 같은 그런 공동체 안에서 좋은 시간 음, 보내고 왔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을 보는 보은성당 주일학교 친구들뿐만 아니라 모든 주일학교 친구들이 하루빨리 코로나 종식된 이후에 즐거운 성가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기쁘게 미사 봉헌도 하고 주일학교 생활, 성당 생활도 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도하고 또 희망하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주바라기 리뷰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laughs> 친구들 주바라기 응모 추천 영상 한조 기린 신부님과 맥크리 미카엘 쌤과 함께하는 추천 영상은 다음 영상 이어지니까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주바라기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